네, 안녕하세요. 더드라이브 조창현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차가 최근에 정말로 관심이 많은 차입니다. 바로 EV4인데요. 기아에서 EV3, EV6, EV9, SUV 3총사를 먼저 만들었죠. 그런 다음에 최초의 전기 세단입니다. 준중형급이고요. K3급으로 된다 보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에서 작은 세단 전기차에서 최고 강자는 모델 3죠. 그 모델 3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인가? 유럽에서도 관심이 많고요. 미국에서도 아주 관심이 큰 그런 모델입니다. 네, 차체 크기는 전장이 4730, 전폭이 1860, 전고가 1480, 휠베이스는 2820이죠. 차 크기도 테슬라 모델 3와 거의 흡사한 크기입니다. 그런데 보기에는 제원표보다 훨씬 커 보입니다. 그 이유가 전면부에 수직형으로 헤드램프 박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시그니처 라이팅과 전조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짜리 두 줄로 이렇게 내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박스를 밖으로 뺐습니다. 거의 차 끝선에 딱 맞출 정도로 빼가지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수평형으로 패널을 하나 뒀죠. 이 덕분에 차체가 앞에서 보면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러면서 살짝 내려가서 폭스바겐 비틀 이런 느낌도 좀 나고요. 약간 포르쉐 느낌도 좀 납니다. 이 차는 기아에서 굉장히 실용적으로 만든 차다. 그래서 모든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실용을 최우선으로 앞세워서 만든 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 차가 세단이지만 하부에 검은색 플라스틱 무광 패널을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스크래치가 안 나게, 이런 패턴들은 SUV에서 적용하는 디자인 패턴이거든요. 그런데도 기아에서는 과감하게 이렇게 패널을 뒀는데요. 측면에서도 한번 보시면 휠하우스에 패널을 이렇게 뒀습니다. 세단이라면 차체색과 휠하우스의 끝선이 똑같이 두든지 단단한 이런 플라스틱을 두지 않죠. 그런데 이 차는 실용적으로 타라라는 의미에서 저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그런 디자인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앞에 전면 후드가 굉장히 낮죠. 낮게 뚝 떨어집니다. 전면 유리 루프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서 부드럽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전비죠. 연비를 높이기 위해서 공기역학적으로 만들었는데요. 공기저항 계수가 0.23, 정말 거의 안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Front overhang이 좀 짧고요. Rear overhang이 좀 더 상대적으로 길게 보이는 이런 디자인이고요. 아주 묘한 SUV와 쿠페와 세단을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타이어는요, 한국 타이어 아이언 에보 AS고요. 전기차 전용 19인치 타이어를 적용을 했습니다. 17인치에서 19인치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에너지 소비율을 한번 보면요, 이 차는 전기차지만 2등급 전기차입니다. 복합연비가 5.5, 1회 충전 주행 시 502km를 주행을 할 수 있는데, 이 차가 만약에 17인치 타이어를 꼈다면 533km까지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도시 연비는 5.9, 고속도로 연비는 5.0. 근데 제가 이 차를 타고 뭐 고속도로와 국도, 서울 도심 이렇게 좀 달려봤는데 현재까지는 연비가 한 6.2에서 3 그 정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루프의 끝단에 리어 스포일러를 양쪽에 이렇게 공기는 가운데로 빠지면서 리어 스포일러 역할을 할 수 있게 뒷유리와 마치 연결이 돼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최근에 현대차와 기아차에서 많이 채용하는 이렇게 파서 이렇게 파서 이렇게 디자인했는데, 또 리어 끝단에 이것도 스포일러 역할을 분명히 하죠. 후미가 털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 또 이렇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테일 램프를 보시면 측면에 바짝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이 테일 램프도 최끝단까지 이렇게 뺐습니다. 수직형 램프를 뒀고요. 차체가 뒤에서 봤을 때도 실제 차폭보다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작은 차이기 때문에 크게 보이게 효과적으로 이렇게 한 건 잘한 것 같습니다. 일반 세단에 비해서 지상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것은 좀 비포장이나 험한 길에서도 편안하게 달려라 이런 느낌인데 상당히 높네요, 생각보다. 한번 트렁크를 좀 보실까요? 트렁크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차인데요. 네. 이 차 트렁크가 왜 관심이 많냐 하면 490리터입니다. 보기에 490리터 적지 않죠. 적지 않은데 트렁크가 안으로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네. 끝에 손을 이렇게 뻗어도 간신히 닿을 정도로 아주 트렁크 안에가 깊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래서 물건을 꺼내고 싣기가 좀 나쁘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죠. 이 차의 차체 길이도 조금 길지만 트렁크의 크기를 최대한 뽑기 위해서는 이 차가 또 준중형이라 차폭이 넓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깊게 디자인할 수밖에 없는 그 정도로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트렁크가 크면 좋죠. 저렇게 깊어도 좀 잡아 꺼낼 수 있으니까 히든에 이렇게 공간을 둬서 물건 조금 넣을 수 있게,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잡아 당기면 2열이 이렇게 접혀서 긴 짐이죠. 실을 수 있게 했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실으면 뭐 골프백이 충분히 들어갈 것처럼 보이는데요. 한번 실어보지는 않았지만 한 두 개 정도는 너끈히 들어가고 보스턴백도 한 두 개 이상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차급에 비해서 트렁크는 굉장히 크다. 근데 안으로 깊다. 이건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가 준중형 세단급이지만 또 버튼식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게. 이제 실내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EV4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일단 배치들이 가로로 돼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넓어 보인다. 실용적으로 만들었다. 이런 것들이 오염이 덜 되는 그런 소재들을 사용을 했고요. 이 재생 플라스틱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일단 눈에 딱 들어오는 건 이 디스플레이입니다. 12.3 계기판, 5인치 또 공조, 그리고 12.3인치 디스플레이 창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전화, 시네마, 엔터테인먼트, 게임 설정, 음성 메모, 빌트인 캠, 하이패스, 휴식, 세차, 뭐 이런 여러 가지 이 차에 쓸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이 안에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또 운전을 할 때 터치는 조작하기가 굉장히 나쁘죠. 위험하고요. 전방을 주시하면서 이걸 하기가 굉장히 위험하니까 이렇게 온도 조절하는 우리가 자주 쓰는 그런 기능은 또 밖으로 뺐습니다. 위에 오디오, 볼륨, 전원 버튼은 여기 있고요. 송풍구 창 이 안에 뒀고, 그리고 홈 버튼, 지도 뭐 여러 가지 살짝 이제 눌러야죠. 이거는 운전하면서 직관적으로 조작하기 좋게 이렇게 만드는 거죠. 또 하나, 일반적인 스티어링보다 제 눈에는 조금 작아 보입니다. 위 아래를 D컷으로 장난감 차의 느낌도 나면서 뭔가 핸들이 손에 딱 들어오면서 이렇게 귀여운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은 제네시스 디자인과 조금 흡사하죠. 이 디자인이 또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가운데 위에 상단을 파가지고 앞에 계기판이 잘 보입니다. 주행 중에 필요한 버튼들을 이 밑에 배치를 했고요. 드라이브 모드 여기 있고, 그리고 이게 iPedal 기능이 있죠. 레벨 1, 레벨 2, 레벨 3까지 있는데요. 우리가 가속 페달을 밟을 때 브레이크를 떼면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듯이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에너지를 회수를 하거든요. 그런 게 이제 iPedal 기능인데 레벨 1보다 레벨 3가 더 센 거죠. 그래서 그거를 마치 paddle shift처럼 생긴 요것으로 조절을 합니다. 주행 중에 paddle shift처럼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 또 운전자를 이렇게 감시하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또 보시면 네, 과거에 기어 노브가 여기에 많이 있었죠. 내연기관차들이. 그런데 최근에 핸들 속에 이렇게 감췄고요. 기어 노브가 없어지면서 이 가운데 여기가 정말 광활하게 공간을 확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뒀고요. 뒤로는 음료수 컵홀더 두 개를 뒀고, 또 그 아래는 네, 이렇게 화물 공간을 둬서 저는 이제 뭐 선글라스 놓고 지갑도 놓고 뭐 여러 가지를 놓는데 아주 편합니다. 네, 이렇게 키고요. 스마트 키죠. 그리고 또 이 차가 재밌는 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해서 이 가운데를 공간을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간단한 식사를 한다든지 메모를 한다든지 이런 기능, 저는 이거 굉장히 유용하게 쓰는데요. 이걸 또 이렇게 제끼면 이게 아주 공간이 넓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트가 이 차가 K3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시트 치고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이렇게 양옆에 잡아주는 게 굉장히 하드하게 딱딱합니다. 운전을 하면서 옆구리 잡아주는 것도 꽉 잡아주고요. 이 정도 차급 치고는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다. 전체적으로 실내 디자인이 기어 노브가 뭐 핸들 쪽으로 들어가고 뭐 하면서 아주 넓은데 이 차는 특히 넓습니다. legroom이나 헤드룸 이런 데가 넓어서 차급에 비해서는 넓다. 그러면 한번 2열로 가볼까요? 2열입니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를 썼고요. 제 귀에는 그냥 솔직하게 음량이 엄청 뛰어나다 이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준중형의 대중적인 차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스피커는 그냥 적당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BMW SUV를 잠깐 탔었는데요. X3를 탔었는데 그게 구형 모델이었는데 정말 스피커가 나빴거든요. 이 차는 최소한 그거보다는 좋다, 스피커가. 저는 스피커에 좀 예민하고 스피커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오디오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열의 이 느낌이 앞부분이 굉장히 높고 뒤에가 낮습니다. 시트의 디자인이. 그래서 저절로 이렇게 뒤로 잘 기대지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뭐 느낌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무릎 공간 주먹 하나하고도 조금 남게 뭐 이 정도 되는데 뒤로 이렇게 자려고 하면 주먹 하나보다 조금 더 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스마트 기기랑 연결할 수 있는 이렇게 잭이 하나 있고요. 1열 시트를 앞으로 눕히게 뭐 이런 기능들 네, 이렇게 있습니다. 괜찮죠. 이게 그래도 그렇게 비싼 차가 아닌데 이런 기능까지 이렇게 다 넣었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판판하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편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헤드 공간은 그렇게 완전히 넓진 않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한 5cm 정도 헤드 공간이 있는데 그렇게 넓진 않고요. 양옆으로 그래도 조금 이렇게 쏙 파서 머리를 두 개 이렇게 생겼네요. 보시면 팔걸이 딴 기능 하나도 없고 음료수 컵홀더 딱 두 개. 심플하고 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실내는 이 정도로 살펴보고요. 이 차를 타고 또 한번 주행을 하면서 시승 느낌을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Let's go, 출발! 네, 저는 지금 EV4를 타고 강릉 수목원 길을 가고 있는데요. 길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나뭇잎이 사이로 다 이렇게 파랗게 됐고요. 드라이브 코스 여기 정말 좋죠. 겨울에도 멋있는데 요즘 같은 봄, 특히 여름에도 좀 멋있죠. 걷는 것도 좋지만 드라이브 하는 것도 아주 좋은 그런 길입니다. EV4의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주행감입니다. EV4가 아무래도 세단이기 때문에 같은 전기차라도 SUV보다는 또 무게중심이 더 낮죠. 배터리가 차체 하부에 낮게 얇게 이렇게 바닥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굉장히 낮죠. 그래서 핸들링도 좋고 주행의 안정감이 뛰어나다 이런 평가를 받는데, 거기에다 더군다나 세단이기 때문에 천정이 또 낮고 이런 덕분에 일반 전기 SUV보다도 무게중심이 더 낮습니다. 그래서 가감속은 물론이지만 이런 코너링 이런 데에서도 oversteer나 understeer가 거의 나지 않고요. 운전하기도 좀 편하고 이렇습니다. 최고 출력이 150kW, 그리고 최대 토크가 28.9 정도 되는데요. 무난하지만 조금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크가 그래도 한 30 정도 되니까 뭐 그 정도면 충분히 넉넉하다. 내연기관차 한 2.0 수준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이 타면서 제가 좀 긍정적인 장점을 뽑는다면 핸들링입니다. 저는 항상 전기차를 타면서 특히 기아 전기차를, 소형 전기차죠. 현대차도 마찬가지예요. 이 작은 전기차를 탈 때 느끼는 게, 마치 좀 카트를 탄다. 운전이 굉장히 재밌죠. 지면에 착 달라붙어 가지고 마치 이 차가 그렇습니다. 무게중심이 워낙 낮으니까 핸들링이 뛰어나죠. 돌리는 대로 차가 움직이고, 거기에 또 understeer나 oversteer 없이 어지간한 속도에서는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커브를 틀어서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를 타면서 와, 운전이 재밌다, 이런 생각을 몇 번을 했습니다. 전기차가 나오기 전에 포르쉐 이런 것들을 타면 차선을 변경할 때 마치 차가 통째로 쫙 움직였다 쫙 들어오고 통째로 움직이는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에 전기차, 특히 소형차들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무게가 가볍고 무게중심이 더군다나 낮은 세단형 그런 전기차를 타보면 어떤 카트를 운전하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만약에 작은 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 아니면 작은 차 구매를 고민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내연기관차도 좋지만 전기차 작은 것도 한번 꼭 타보시라, 시승을 해보시고 선택지에도 한번 넣어보시라, 이렇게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전기차의 가장 큰 단점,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를 꼽는데요. 안전. 사실 화재는 내연기관차 더 많죠. 근데 전기차는 화재가 나면 차 안에서 갇혀가지고 타 죽을 것이다 라는 그런 공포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전기차 배터리를 냉각을 시키고 충전하는 과정에서도 더 안전하게 뭐 이런 여러 가지 연구들을 하는데요. 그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의 불편한 점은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가 너무 짧으니까 전기차를 타면 불안하죠. 그리고 항상 귀찮죠. 특히 겨울 같은 데에는 공인 전비보다 30% 이상 주행거리가 짧아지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근데 최근에 전기차들은 주행거리가 뭐 400 이상, 특히 EV4는 17인치 타이어를 꼈을 때 long range trim에서 1회 충전의 최고 주행거리가 533km까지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19인치를 껴도 503km, 그거는 서울서 부산까지 충전 없이 달릴 수 있는 그런 거리인데요. 저는 그 정도쯤 되면 주행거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조금 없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저는 개인적인 제 욕심으로는 800km, 뭐 많게는 1000km 정도까지 달리면 어떨까. 근데 이 차처럼 뭐 533km 정도 가면 주행거리에 대한 스트레스는 사실 많이 적죠. 이 차는 지금 국내 전기차 중에 거의 가장 긴 거리를 달립니다. 1회 충전에. 그런 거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공기저항 계수가 0.23으로 아주 낮고 기술, 디자인을 가미해서 주행거리를 아주 많이 늘렸습니다. 전에 설명드렸듯이 또 이 차가 배터리를 냉각하는 그런 기술이 또 굉장히 뛰어난 차입니다. 세계 시장에서도 뒤지지 않는 현대 위아 그리고 한온 시스템의 그런 냉각 시스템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나오는 어지간한 전기차 중에서는 최고 수준까지 올라간 그런 차죠. 왜냐하면 배터리라는 게 충전할 때, 주행할 때 이렇게 열이 받으면 배터리 수명이 짧아지죠. 근데 이 차는 거기에 냉각 시스템을 또 탑재를 해서 배터리 열이 덜 오르게 하고 충전 속도도 빠르게 하고 어떤 화재나 이런 위험이 없게 이런 또 시스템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체 냉각 시스템 안전하면서 또 주행거리도 늘리고 배터리도 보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인 전비죠. 복합 기준 5.5입니다. 킬로미터당 5.5kW죠. 도심에서는 5.9, 고속도로에서는 5.0. 근데 제가 지금 이 차를 타고 한 200km 이상 좀 달린 것 같은데요. 계기판상에 찍힌 거는 6.3이 찍혀 있습니다. 복합연비보다 조금 더 높죠. 고속도로도 달렸고 서울 시내도 달렸고 지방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기자들 중에서는 전비를 7.0까지 찍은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저도 개인적으로 이 차를 시승하면서 급가속도 해보고 와인딩 코스도 조금 달려보고 가다서다도 해보고 했는데, 아껴서 운행을 한다면 개인적으로 6.5 이상은 충분히 찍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계기판상 연비는 6.3입니다. 그러면 공인연비보다는 훨씬 좋죠. 1 가까이 좋은 거죠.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남았죠. 과연 그럼 가격은 얼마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최고 중요한 게 디자인과 가격이라고 보거든요. 특히 이제 전기차가 일반 또 내연기관차보다 조금 더 비싸니까 가격이 정말 중요하죠. 4,192만 원 스탠다드 모델이 그렇고, 롱 레인지 모델은 4,629만 원. 서울에서 만약에 보조금을 받아서 이 차를 산다 그럼 스탠다드 모델은 3,400만 원 정도, 그리고 롱 레인지 모델은 3,800만 원 정도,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최고급 트림인 GT 라인이 있죠. 롱 레인지는 보조금을 이렇게 받으면 4천만 원대 후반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4천만 원대 후반이면 그냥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건 그랜저 하이브리드와 거의 흡사하죠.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가장 낮은 트림의 가격이 4,200, 가장 높은 트림은 5천 초반이거든요. 5,200인가요? 그 정도 하니까 비슷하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도 있고요. 뭐 전기차는 다 아닙니다.
하여튼 내연기관으로 치면 그 정도의 차 가격이다. 원하시는 대로 경제에 맞는 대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겠죠. EV4를 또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당연히 테슬라 모델 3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죠. 테슬라 모델 3는 가장 낮은 등급의 가장 저렴한 모델, 가격이 5,200만 원, 롱 레인지 모델은 5,900만 원입니다. EV4랑 비교할 때 가장 낮은 등급의 모델은 약 1,000만 원 정도 더 비싸고요. 롱 레인지 모델은 약 1,300만 원 정도 더 비쌉니다. 모델 3가요. 근데 거기에 또 반대로 주행거리는 일반 스탠다드 모델이 382km고요. 롱 레인지 모델이 488km입니다. 그래서 주행거리는 짧고 가격은 더 비싸다. 근데 테슬라잖아요. 또 사람들의 그런, 최근에는 많이 무너졌죠. 유럽에서는 이제 거의 뭐 테슬라가 안 팔리고 있고요. 미국에서도 고전하고 있죠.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테슬라가 그 정도로 이렇게 크게 위축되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또 이름값이 있으니까 사실은 이제 본인의 선택에 달렸죠. 그래도 정확하게 비교하면 주행거리가 짧고 가격은 더 비싸죠, 테슬라가. 제 생각에는 한번 비교 시승을 또 해보고, 뭐 나는 뭐 이게 더 좋아, 나는 뭐 돈에 구애 안 받고 내가 타고 싶은 차 탈래, 그러면 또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하여튼 선택은 여러분들이 또 취향에, 경제력에 맞춰서 구입하면 되겠습니다. 서울로 들어가는 지금 길이 굉장히 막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뭐 시승을 마치고요. 다음에 더 즐겁고 더 재미있고 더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그런 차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드라이브 조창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